케이비자입니다. 오늘은 다시 한번 F6 입문 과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외국인 예비 배우자와 F6 국제결혼비자 완전 처음부터 시작하려고 하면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되는지 간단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 배우자와 한국에서 함께 결혼 생활을 준비하고 있다면 F6 국제결혼 비자에 대해서 처음부터 준비를 잘 하셔야 됩니다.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에서 오늘 단계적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해야 될 건 바로 혼인신고입니다. F6 국제결혼비자는 단순히 두 분 사이에 사랑한다고 해서 다 비자가 나오는 것이 아니고 가장 먼저 한국 혼인신고를 완료하셔야 됩니다. 혼인신고는 한국에서 먼저 하든 외국에서 먼저 하든 상관없지만 기본적으로는 양국 모두 혼인신고를 해야 되지만 또 비자 신청한 곳마다 한국 혼인신고만 하셔도 되는 비자 신청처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한국에서 국제결혼비자를 변경하실 때는 한국 혼인신고만 하셔도 됩니다. 그렇게 해서 한국 혼인신고 후 혼인관계 증명서상에 외국인 배우자가 등재해 있어야 된다는 것은 필수 조건입니다. 그렇다고 한국 혼인신고는 기본적으로 아래 서류들을 준비하시면 되는데요. 이건 국가마다 당연히 서류 명칭들이 다르기 때문에 꼭 사전에 확인해 주셔야 되고요. 외국 혼인신고를 먼저 하고 국내 할 때랑 한국 혼인신고를 먼저 하고 외국 혼인신고 할 때랑 서류들이 다 다르니까요. 이런 점들은 반드시 진행하시기 전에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그럼 혼인신고 서류가 준비됐을 때는 국내에서 비자 신청을 하신다고 했을 때는 국내에서 비자 신청하실 때는 국내에서 하시려면 국내 출입국 사무소에 방문 예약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해외에서 하신다고 했을 때는 주 대한민국 대사관이나 영사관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국내에서 신청은 아무나 하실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아무리 외국인 배우자가 한국 여행 비자로 한국에 들어오셨어도 한국에서 비자 신청하실 수는 없고요. 기본적으로는 해외에 있는 대한민국 대사관에서 신청하시는 게 맞는데요. 단 외국인 배우자분이 한국에 90일 이상 장기 체류 비자를 보유하셨거나 두 분 사이에 자녀가 있거나 임신 이주자 입장에서는 한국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F6 국제결혼 비자 신청하시려면 아래와 같은 서류들이 기본적으로 필요한데요. 제일 중요한 것은 이런 외국인 배우자 초청장 같은 서류들을 무엇보다 진실되고 정확하게 작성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와 같은 서류들은 준비하시는 건 크게 어렵지 않으시겠지만 기본적으로 중요하실 거는 항상 최신본으로 발급하셔야 되고 원본을 제출하실 것을 준비하신 것을 저희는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외국인 배우자는 아까 말한 기본적으로 서류 준비하셔야 되는데 여러 가지 좀 면제 요건들이 있지만 기본적으로 이와 같은 서류들이 준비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이 두 분 사이의 결혼의 진정성을 입증할 수 있는 사진, 메신저 기록, 영상통화 캡처 등의 서류를 준비하셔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비자 심사 기간은 일반적으로 4주에서 3개월 정도 걸립니다. 이 같은 거는 접수처마다 심사 기간이 좀 다르지만 국내에서 신청하실 때는 이와 같은 기간이 좀 소요가 되고요. 그 다음에 신청하는 주 대한민국 대사관마다 심사 기간이 다를 수 있으니까요. 이 점도 꼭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혼인신고를 먼저 하시고 혼인관계증명서에 한국 혼인관계증명서에 등재인지 확인하시고 외국인 배우자와 비자 신청서를 준비하시고 비자 신청.
그다음 비자 심사 후 한국 입국하고 외국인 등록하는 절차로 진행됩니다. 일반적으로 이 절차는 정말 빨리 준비하신다고 하면 뭐 2달 정도 걸리실 수 있겠지만 이 혼인신고 서류 준비하는 데만 해도 최소 한 달 이상 걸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왜냐하면 해외 서류 같은 경우는 번역하시고 공증하셔야 되는 절차들이 있으니까요. 네. 그래서 저희 케이비자 같은 경우는 혼인신고부터 비자 신청까지 모두 접수를 대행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물론 뭐 전문 모든 국가 다 저희가 혼인신고 대행을 하는 건 아니고 일본, 태국, 베트남과 같은 국가 몇 개 국가로 지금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뭐 카카오톡 상담이나 F6 비자 요건이 되는지 먼저 사전 셀프 테스트 해보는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